채송화가 꽃을 피웠어요. 음, 이쁘죠? 이건 순 한국 토종 채송화인 것 같아요. 음, 제라늄도 피었어요. 블루베리도 열심히 익어가고 있어요. 노란 새우꽃 너무 이쁘죠? 음, 그 옆에 빨간 제라늄 지금 삼 개월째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진짜 효자예요, 쟤. 꽃은 모르지만 쟤는 진짜 강추합니다. 음, 하늘 하늘. 어, 얘 이름을 갑자기 잃어버렸어요. 진짜 여리여리해요. 음, 목마가렛. 얘도 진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너무 괜찮은 아이예요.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안 볼 수가 있나요? 음, 장독도 너무 이쁘죠? 아, 저는 우리나라 장독이 이렇게 이쁜 줄 진짜 몰랐어요. 와, 역시 우리의 것은 소중한 것이요. 음, 그 앞에 이렇게 숱하게 지키고 있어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그만할게요.